아, 맞아. 근데 그 트위터 그 X 약간 좀 이상한 것 같아. 아니, 내가 핸드폰으로 이제 하트 누르려고 이렇게 보잖아. 내가 내리면서 거의 폰으로 하트를 누르거든요? 하트 누르면서 내리면서 보면서 하면 거의 끝, 이제 로딩이 안 돼서 끝까지 다 눌렀다? <clears throat> 근데 막 나중에 뭐 좀 지나서 다시 보잖아? 그러면 안 눌려 있는 게 막 좀 뜰 때도 있고, 아니? 안 눌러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새로운 답글이 떠. 다시 최근에 달린 답글이 아니라 몇 시간 전에 달았던 답글인데 그게 안 떴다가 갑자기 뜨고 막 이래. 아, 그리고 맞아. 아니, 근데 그 좋아요뿐만이 아니라 그냥 시부키 아트 태그 된 것도 막 안 뜨는 게 있더라고. 나는 아트 태그 가서 하나씩 내려서 보는데 막 나중에 추천이나 다른 거에서 처음 보는 게 막 있는 거야. 며칠 전 거 막 어? 아니, 근데 진짜 어이가 없네. 난 그거 다 봐야 되는데 진짜 그게 다 얼마나 소중한 건데 왜 자꾸 나한테 숨겨. 완전 가고 싶어! 프리미엄 하면 다 떠? 내가 프리미엄 하면 다 뜨나? 아니면은 그걸 올린 이나리가 프리미엄이어야 무조건 뜨는 건가? 난 댓글 하나하나 내리면서 다 읽지. 아, 올리는 애가 있어야 돼. 이런 젠장할. 너무하잖아. 나는 모든 이나리들의 답글을 다 읽고 좋아요를 눌러주고 싶은 거? 그렇게 하고 있어. 근데 만약에 안 눌렀으면 트위터가 억까한 거니까 트위터를 같이 족칠까? 야, 내가 지금까지 하트 얼마나 눌렀는지 어떻게 알아?